안 된다.
음.
그리고 나머지 방은 하나는 커튼이고 하나 인데도 이걸 갖다가 타게 보면은 몰아 뭉쳐진다는 뜻이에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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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그리고 옷이나 형태에 따라서는 주기적으로 바뀌면은 양이
곰돌이?
언제,
그러니까 굳이 한 장으로 하지.
젤리 맛있어?
아따,
그러니까 그거 하나의 형태기 한 번의 형태기 십 년을
없어? 없어. 다 먹었나 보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저 한쪽으로
없어?
응?
어, 다 먹었어. 어, 완봉했어, 완봉. 어.
만약에 기능성 원단에다가 기능성 원단에다가
건아, 건아, 강이 하나 줘.
응,
강이 하나 줘.
아까 그 촉감 있잖아요.
응.
촉감 얇은 거 말고요.
주기 싫어?
도톰한 거. 그거 다 집어넣었을 때 일단은 어, 고객님 일단 가격이 많이 중요하니까
하나 줘. 건아, 강아, 건이가 하나 준대.
다 중국산이죠, 그죠?
건이가 하나 준대.
아, 저는 그거는 다 중국산 원단이에요. 국산으로는 그 가격에 맞출 수도 없고. 네, 그리고 어, 가공 자체를 갖다 중국에서 해갖고 배로 띄워보내는 거예요. 그거는 기능성 원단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뭐 사업 이렇게 만들어요.
자다 일어나서 땀났어요.
거실은
어, 젤리.
이쁘게 하려면은 원단을 좀 더 많이 집어넣는 게 이뻐요. 원래는 네 쪽 정도는 넣는 게 좋다. 그리고 안방은 창 이렇게 사이드로 꽂혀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차이는 안 나요. 어차피 거기는 커튼도 못 들어가는데 근데 왜 한 장으로 해요? 제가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커튼이라는 건 이렇게 한쪽으로 봤을 때 커튼이 꼭 뭘 가리는 용도는 아니에요. 그런 용도도 있지만은 집을 이쁘게 꾸미는 때도 커튼을 감싸버리면 두 개로 그리고 저쪽을 갖다가 고정을 시키지 말고 한쪽으로 몰아버리면 한쪽으로 때에 따라서는 양쪽으로 벌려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애초에 한 장으로 만들어버리면은 양쪽으로 못 나가요.
아, 하나 떨어뜨렸다. 이거 아빠가 먹게. 어, 어.
아따, 아니.
아따 아니야, 이거는 네가 떨어뜨린 거잖아. 음. 엄마가 좀 이렇게 안 하냐?
아, 아, 하지 말고 먹어야지.
거의 잘 먹네?
아, 이렇게 보니까 또 많이 컸다.
저 아저씨야.
<laughs> 많이 컸어요.
밥 먹고 일 나가셔야 돼. 바빠 사진 찍고 다니느라. 행주 밥을 안 줬네.
좀.
내려가 <laughs> 좀.
방금 내려가 좀이라고 한 거야?
어. 내가 맨날 그래. 행주 내려가 좀. 안거인. 맨날 안거인. 어, 멋진데. 뿌이 뿌이 해줘, 뿌이. 뿌이 해줘. 뿌이, 옳지. 뿌이 뿌이.
왜? <clears throat> 아, 옷 벗겨지겠다. 응?
어딨어, 이모?
이모 저기 있네.
가자. 이모한테 가보자. 응.
이모가 부른다.
이모 가자. 이모 가봐, 이모한테 가봐.
아빠 힘들어.
가봐.
힘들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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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모 어딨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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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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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짠.
있는가 보다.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부릉 뿌이 부릉부릉 부릉 뿌이. 까꿍 까꿍.
새깽이들 새깽이들. 선우 선우 연우 광희 강인 광희 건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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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 연우 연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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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강인 안 해? 강인 안 해? 뭐하냐 니네? <laughs> 조용히 해. 셋이서 조용히 뭐하니?
나가재.
밖에 구경한다. 보자 보자.
신청서는 여기 테이블에서 쓰셔야 돼요.
네.
신청서부터 써주세요.
보자 내 손에.
저 왜 저러는 거야 이거?
건전지.
건전지 때문에?
껐다 켜봐 거나. 껐다가 켜봐. 켜 다시.
켜봐.
켜야지.
에어컨.
무서워.
공주.
뭐 해줘?
연우 내려놔 잠깐.
손 해줘 손.
연우 내려놔. 허리가 휠라 그래.
아니야 지금 얘는 삼촌도 혼자 놀러 갔지? 어, 남자들이 문제지? 어. <laughs> 너네도 남자지? 응.
어이, 왔어요.
랄랄랄랄이야.
랄랄랄랄랄랄랄라 왔어요.
짠.
아이고 조심. 조심. 청바지 입고 왔네 애기들. 청바지 입었어? <laughs> 연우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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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잘 가. 돈 많이 벌어와. 정현우 돈 많이 벌어와. 일용직 아저씨가 더 잘 가. 나 했는데.
나 오랜만에 타봤어.
연우야. 무섭대 무섭대 강이.
강이 무서워. 이야 신난다.
지가 해야 돼. 엄마 삐갑 진짜.
어어어어어. 어, 무서워.
엄마 넘어졌어. 강이 해봐.
역시 무서워.
강이가 해봐. 아빠 어디 있어? 아빠야? 아빠 어디? 어디 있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있어?
저,
돼지. 아빠 돼지 거기 있어?
저.